개를 주셔가지고 받기도 했는데 수고 너무 많으세요. 예, 아, 가끔씩 이렇게 좋은 음악도 들으시면서 스트레스도 푸시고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2024 대덕 물빛 축제. 네? 아, 사회자 이름이요? 아, 굳이 뭐 제 이름이 뭐 꼭 중요하겠습니까만은, 예, 물어보신다면 <laughs> 예, 저는 조현입니다. 예, 조현. 이름이 두 자밖에 안 돼요. 그래서 키도 작아요. 네. 자, 아무튼 오늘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거운 프로그램이 하나가 준비가 되었습니다. 이제 곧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. 2024 대덕 물빛축제 슬로건이 대청호 고래 날다예요. 예, 고래의 꿈, 상당히 큰 꿈을, 장대한 꿈을 꾸고 있는 고래가 이렇게 느껴지는데, 우리 여기 오케스트라 단원분들도 고래의 꿈 못지않은 상당히 희망차고 큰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. 예, 잠깐 이분들을 좀 소개해 드리자면요, 우리 대덕구 노인종합복지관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. 우리 노인분들에게 정말 행복한 노년 생활을 보내도록 복지 혜택을 많이 드리고 있는 그런 복지관인데요. 여기가 그 문화예술 쪽으로도 상당히 관심이 많아서 우리 노인분들 그리고 우리 중년분들에게 이렇게 문화예술적으로 직접 함께 또 소통도 하고 직접 이렇게 연주 생활도 할 수 있는 또 이렇게 혜택을 또 주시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분들은 우리 대덕구 노인종합복지관 소속 꿈의 오케스트라라고 하는 그런 명칭으로 활동하고 있는 단원들이세요. 박수 한 좀 보내주십시오. 너무 멋지지 않으세요? 무대가 꽉 찼습니다. 예. 근데요, 우리 대덕구 노인종합복지관은 꿈의 오케스트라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아마 여기 무대 앞에 또 이렇게 함께하고 계신 분들이실 것 같은데요. 미디어 서포터즈 기자단이라고 또 있어요. 역시 우리 대덕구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또 지원을 해주시고 있는 그런 기자단인데, 그래서 잠깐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분 딱 두 분만 좀 인사를 좀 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대덕구 노인종합복지관 소속 꿈의 오케스트라와 미디어 서포터즈 기자단의 우리 한동건 단장님 잠깐 좀 모셔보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우리 꿈의 오케스트라 우리 김영태 음악 감독님 잠깐 좀 모셔보겠습니다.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시거든요. 특히 우리 꿈의 오케스트라는요, 여기 우리 김영태 단장님, 예, 못 다루시는 악기가 없어요. 정말 웬만한 악기를 다 다루시는.